4월 4일 금요일 방배동교회 이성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대통령 탄핵에 대한 선고가 내려지는 날이죠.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완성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빕니다. 오늘 그리스도를 본받아 묵상 주제는 믿음을 키우라인데 본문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가나 혼인잔치에 가신 이야기이죠. 유대인들은 혼인잔치를 보통 7일 정도는 하는데 잘 사는 집안은 한 14일 정도로 잔치를 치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예상보다 손님이 많이 오게 되면 음식이 모자라게 되고 이제 곤란한 상황이 생기는 것이지요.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가족인 마리아도 잔치에 초대를 받아서 갔습니다. 아마 잘 아는 사람의 결혼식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큰일이 났지요. 평생 한 번 해야 되는 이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 잔치가 며칠 동안 지속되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근데 이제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이 잔치집에 큰일이 난 것입니다. 잔치를 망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중요한 사실을 마리아가 알았습니다. 즉 마리아는 그냥 초대받아서 간 사람이 아니라 이 혼인잔치와 관련이 있는 사람인 것을 유추할 수가 있지요. 이때 예수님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예수님에게 이 사실을 알리라고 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정색을 하시며 아직 내 때가 오지 않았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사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이미 예수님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직 때가 오지 않았다고 기적 베풀기를 이제 꺼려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 말씀에 순종합니다. 자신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지만 기적을 베푸시죠. 어떻게 보면 순종이 만든 기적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일꾼들에게 가서 명령하기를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시키든지 믿음을 갖고 순종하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 순서를 여러분 명심할 필요가 있지요. 믿음을 갖고 순종했습니까? 아니면 순종했더니 믿음이 생긴 것입니까? 이것은 분명 순종했더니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우리는 늘 이 순서 때문에 이 믿음이 안 생기는 분들을 우리는 가끔 보게 됩니다. 믿음이 없어서 말씀에 순종을 못한다고 말합니다. 이 사람은 어떤 면에서는 순종을 안 하니 기적을 체험할 수도 없고 신앙생활에서 얻을 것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이 믿음을 키웁니다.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순종해야 믿음이 커져요. 순종으로 믿음을 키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섬겨야 믿음이 자라기 마련이죠. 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일꾼들에게 명령을 내리세요. 유대인들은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꼭 씻어야 했습니다. 발은 괜찮은데 손은 꼭 씻고 음식을 먹어야 했는데 이 물은 먹는 물은 아니에요. 이스라엘은 물이 좋지 않다고 하잖아요. 석회석이 많이 들어간 물입니다. 이 물을 그냥 마시면 풍치가 생긴다고 하는데 일꾼들은 최선을 다해서 이제 순종을 했습니다. 9절에 보니까 잔치를 맡은 이는 포도주로 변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나는지 알지 못하였으나 물을 떠온 일꾼들은 알았다. 그래서 잔치를 맡은 이는 신랑을 불러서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이 종들의 기쁨을 설명하고 있죠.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잔치에 초대된 사람들은 이 포도주로 입이 즐거워졌어요. 그러나 그들을 섬긴 종들은 자신의 본 기적으로 마음이 너무나 기뻤지요. 어쩔 수 없이 순종했지만 그 순종 때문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확 생겼습니다. 여러분, 교회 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믿음은 섬김으로 이제 자라납니다. 큰 교회가 좋은가요? 작은 교회가 좋은가요? 여러분, 내가 섬길 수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내가 섬길 수 있는 교회가 있다는 것은 참 복된 일입니다. 내가 섬기면 때로는 마음 속썩이기도 하고, 때로는 열심히 일하고 칭찬도 듣기도 하고, 또 욕도 먹기도 하고 시험도 들기도 하고, 여러분, 하지만 그러면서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시험에 들고 그 시험을 이기면서 믿음이 자라가게 됩니다. 마치 학생이 시험을 치르기 전까지는 자기 공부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으로 착각하죠. 근데 시험 치르고 나면 자신의 실력을 알게 되고 또 그 시험 때문에 공부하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시험이 오기 전까지는 내 믿음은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시험이 닥치면 아, 내가 정말 별 볼 일 없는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도 알게 되죠. 그리고 아, 나에게 정말 더 큰 믿음을 가지려고 또 발버둥 치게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섬김을 통해서 커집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서 드러누워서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일어나서 여러분 섬기려고 애를 쓰세요. 섬겨야 믿음이 자랍니다. 여러분이 어떤 자리에 있든지 섬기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이 날로 장성하게 하시고 믿음을 키움으로 우리의 섬김도 더욱 확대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또 이 민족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